엄마가 반찬 맛있는 거 많이 해줬어?
많이 해줬지, 고기. 아, 고기 좋아하니까.
음.
해주더나? 엄마가 할 줄 알더나?
음, 고기 많이 먹었어.
아, 요즘 할머니가 두 달 동안 너희 집에 못 하잖아.
맞아. 할머니 반찬 그립다.
제가 좀 몸이 한 두 달 동안 안 좋았어요. 그래서 내가 두 달 동안 못 왔다가, 그리고 오랜만에 만나서 산에 가니까 좋네. <laughs> 할머니가 해주는 음식 안 먹고 엄마가 해주는 음식 먹으니까 좋대?
아니? 몸에 안 좋은 것만 먹어가지고.
야, 내가 네가 먹고 싶은 거 먹어서 그렇지.
뭐
아니야.
난 건강식을 너한테 권유해.
아니야.
맨날 시,
고기만 먹잖아, 고기만.
어.
맨날,
네가 고기만 먹잖아.
할머니한테 막 이러네.
맨날 네 좋아하는 거 시켜 먹고 그러겠지 뭐.
그건 맞아. 내가 편식이 심하니까.
그러니까 얘가 편식이 너무 심하니까.
그러면 안 돼.
어, 아니면 안 먹으니까. 노래해야 되는데, 일단 먹어야 되는데 얘가 안 먹으니까 내가 계속 지 먹고 싶은 거를.
음.
편식 심할 나이예요.
네, 그러니까 먹는 것만 해주게 돼요, 진짜로.
맞아요. 네.
네.
아, 야, 너 근데, 야, 너 이거, 이거 안 더워, 이거? 이거? 야, 너 이거, 이거 안 더워, 이거? 이거? 어?
아, 이거 원래 다 이렇게 입어.
아이, 야, 이거 통풍도 안 되고. 그치, 엄마?
그래, 이거 너무 쫄린 거 이런 거 입지 마.
근데 요즘 애들 다 이렇게 입어.
왜 이렇게 입어?
인스타에 이렇게 사진 찍어 올리고 하려면 이렇게 입어야 돼.
아, 그래. 이렇게 입은 게 이쁘긴 한데, 근데 여자들은 안 좋대. 엄마도 이러고 다녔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지금 봐. 엄마 이러고, 이런 거 입잖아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여자 자궁 이걸 생각하면 이게 통풍이 잘 돼야 돼.
어.
아, 듣기 싫어하는 거. 여자 자궁 이걸 생각하면 이게 통풍이 잘 돼야 돼. 아, 듣기 싫어하는 거.
아.
<laughs> 알았어, 엄마 거기까지.
듣기 싫어하는 거 봐.
음.
웬일이야. 아.
어, 제가 그 서른일곱 살에 뇌출혈이 왔었어요.
예?
어머, 어머.
그런데, 어, 그때 한번 아프고 나니까 진짜 뭐 예쁜 것도 병원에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고 또 뭐 공부도 그렇고 뭐든 이렇게 뭔가 중요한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
아이고.
일단 건강해야지만 뭐든지 할 수 있고 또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를 저는 한번 아프고 너무 절실히 느껴가지고
음.
어.
그래서 일 번도 건강, 이 번도 건강, 삼 번도 건강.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하고 저는 이렇게 일단 건강, 아파봤기 때문에 이 정말 최우선이구나 하는 거를 누구보다 느끼고 있죠.
아.